안녕하십니까, 은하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김해시 생림면 나전리 가야CC 인접 전망 좋은 카페 커피숍 최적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지도를 보겠습니다. 가야씨씨가 인접해 있고요. 광재 아이씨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, 인제대학교까지는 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. 동김해 아이씨를 경유 부산까지 출퇴근도 가능한 지역입니다. 토지의 모양입니다. 가야씨씨가 인접해 있고요. 주위에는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. 본 토지는 이 도로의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하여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. 토지 면적은 육백 평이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본 토지입니다.
본 토지 주변에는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. 본 토지의 경계선입니다. 토지 면적은 육백 평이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이며 용적률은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도로에 인접하여 차량 진출입이 용이합니다. 오른편이 가야씨씨입니다. 본 토지의 경계선입니다. 본 토지는 본 도로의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하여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. 카페 부지 현장입니다. 도로에 접하여 있어 차량 진출입이 용이한 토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육백 평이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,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. 탁 트인 전망, 정말 좋은 위치입니다. 이쪽이 가야씨씨입니다. 경계선을 따라 들어가 보겠습니다.
북측 경계선입니다.
서쪽 경계선 위치가 되겠습니다. 이곳은 도로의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하여 탁 트인 전망이 정말 일품이며 카페 위치로서는 최상의 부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육백 평이며 매매 금액은 구억입니다. 평당 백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